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어, 벌써 삼월이 됐네요. 야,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삼월이 되고 봄이 오고 이러다가 어 하다가 십이월이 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다시 한번, 어, 조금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어, 고삐를 좀 더 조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오늘 아침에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오늘 삼월 첫날 영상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요즘에 이제 뭐 많이들 말이 많으시죠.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말도 많으시고, 어, 그런 내용으로 준비를 했는데 바로 이제, 어, 테스트 지역이 이제 화성으로 정해졌죠. 예, 화성에서 테스트를 하고 또 화성에서 이제 배민 커넥트 앱은 종료를 하고, 어, 이제 로드러너라는 배민 로드러너라는, 어, 앱으로, 어, 이제 변경해서 운행을 한다고 그렇게 이제 공지가 돼서 그쪽 지역 분들은 이제 문자도 받고 뭐 동의해라, 약관 동의해라 이렇게 문자도 받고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로드러너라는 시스템은 예전에 이제 요기요 라이더에서 쓰던 시스템입니다. 이제 쉽게 얘기해서 어, 배민이 어떻게 운영할지는 몰라요. 어떻게 운영할지 모릅니다만 전체적인 골격은 요기요 라이더에서 운영하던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일하고 싶은 사람은 신청을 합니다. 자기 스케줄 시간에. 스케줄 시간이 있어요. 그럼 나는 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행을 하고 싶다. 그럼 뭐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스케줄에 신청을 하면 돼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신청을 해서, 어, 그 스케줄이 승인이 되면은 이제 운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승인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예, 승인이 안 되면 이제 운행을 못 하는 거죠. 일을 하고 싶어도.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이제 시스템인데, 그래서 지금 이제 화성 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뭐 걱정도 많고, 어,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죠. 이제 어떻게 하라는 거냐, 뭐 이러고 얘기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방금 앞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로드러너는 이제 요기요 라이더 시스템인데, 배민이 운영은 이제 진짜로 어떻게 할지 몰라요. 운영을 가증스럽게 할 수도 있는데, 요기요, 예전 요기요를 제가 봤던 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 요기요 라이더는 그렇게 그 스케줄 신청을 받아가지고 스케줄 승인을 해서 이렇게 운영을 했단 말이죠. 이제 그대로 이제 배민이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 일단 부업하시는 분들은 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부업하시는 분들은 자기 시간이 있잖아요. 내가 자유롭게 탈 수 있는 게 이 배민의 강점이었는데, 어, 그 스케줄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못 맞추면은 못 하는 거예요. 예, 뭐 이제 개인 사정을 봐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똥콜도 좀 타야 되고, 어, 그리고 그 스케줄 시간을 지켜야 됩니다. 스케줄 시간을 만약에 안 지켰다, 무단으로 안 나왔다, 이러면은 다음 스케줄을 못 받아요. 예. 그리고 수락률 같은 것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락률이 너무 안 좋으면, 어, 스케줄 배정에서 뒤로 밀리는, 어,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안 좋다 안 좋다 전부 그러는데, 저는 이제 조금 개인적으로, 어, 다른 측면으로 좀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 요기요 라이더를 보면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했거든요. 이 스케줄에 대해서. 그러면 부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조건 안 좋은 게 맞아요. 안 좋은 게 맞는데, 전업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스케줄을 못 받으면 그냥 쿠팡이나 뭐 이런 거 다른 뭐 일반 대행이나 다른 거 타다가 스케줄을 받으면, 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요즘에 콜이 없잖아요. 콜이 없는데 실제적으로 배민하고 쿠팡의 전체 콜은 그렇게 줄지가 않았어요. 예. 줄지가 않았어요. 근데 왜 콜이 없습니까? 뭐 플러스의 요, 영향도 있겠지만 콜이 줄은 이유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콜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업기사 입장에서는 요기요, 예, 예전에 요기요 라이더에서 하던 것처럼 스케줄 근무로 돌려버리면 어, 내가 스케줄만 배정받으면 인원이 한정돼 있으니까 콜은 들어온다 이거야. 예. 그래서 오이, 어떻게 보면 전업기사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뭐 단가적인 부분이나 이런 걸 어떻게 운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예전 경험으로 보면, 어, 코로나 전에도, 코로나 전에가 이제 민트라이더 때가 코로나 때보다 훨씬 더 돈을 잘 벌었거든요. 여러분들은 이제 코로나 때 돈을 많이 벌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들어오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어, 민트라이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코로나 전에가 돈은 훨씬 잘 벌었습니다. 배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요기요가 그 당시에 배민보다 더 벌었어요. 스케줄 근무가 이제 제가 요기요를 안 한 이유, 제가 이제 저랑 같이 배민 하시던 분이 요기요로 가신 분이 계신데 같이 가자 그랬는데 안 간 이유가 그 스케줄, 아, 왠지 직장 다니는 것 같고 시간 따박따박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수락률도 신경 써야 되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안 가고 저는 배민 그냥 라이더를 했는데, 어, 오히려 배민 라이더보다 요기요 라이더가 돈을 더 벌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배민 라이더가 코로나 때보다 더 벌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요기도, 요기요 라이더는 배민 라이더보다 더 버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어요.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어, 화성에서 지금 뭐 테스트를 하고 뭐 전국으로 뭐 확장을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 부업 라이더를 완전히 포기하기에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배민이. 그러니까 이제 일부 특수 지역들, 뭐 지방이라든가 이런 곳에 이제 적용할 가능성이 높죠. 뭐 이제 배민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정도 지역은 뭐 부업 라이더가 그렇게 필요 없다, 뭐 이런 지역에 이제 적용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땐 높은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이제 화성에서 테스트를 끝내고 확장을 하면, 어, 너무 이렇게 이제 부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걱정을 해야 되는데, 전업하시는 분들은 어, 너무 그렇게 걱정할 일은 또 아니다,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 저는 좀 그런 측면에서 해봤어요. 예. 저도 뭐 어떻게 보면 부업 라이더인데, 어, 어쨌든 뭐 전업이 돈을 먼저 더 버는 건 맞죠. 뭐 열심히 배달이라는 거는 한 개라도 더 잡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건데, 어, 어찌됐건 뭐 플랫폼이 전업 라이더 더 신경 써주는 거는 뭐 저도 부업인 입장에서 뭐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실제 어떻게 운영이 되고 그리고 어떻게 더 확장이 될지, 어, 이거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삼월 일일인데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